안녕하세요. 저는 소쿨룩 세종학당에서 공부하고 있는 세짐이라고 합니다. 오늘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이 어려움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작년 십이월 삼십일 중국 우한에서 처음 시작되었고 전 세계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발생하기 전과 발생한 후에 우리 생활이 많이 달라졌습니다. 예전에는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놀러 갈 수 있었다면 지금은 밖에 나가는 것도 무서운 세상이 되었습니다. 예전에 당연히 했던 행동들이 오늘날 사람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. 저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발생한 후에 일어난 변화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첫 번째는 기술의 중요성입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의 확산을 낮추기 위해 사-, 정부는 사회적 거리 및 격리 조치를 실시했습니다. 이로 인한 바이러스에 대해 그리고 확진자들이 다녀간 경로를 비롯한 여러 정보와 방역과 백신 개발과 관련된 여러 기술의 우리 생활과 비즈니스에서 이전보다 중요함을 알게 해주었습니다. 두 번째는 가족관계의 중요성입니다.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나이에 상관없이 태아이든 노인이든 잔인하게 고통을 주었고 가정의 아픔을 남겼기 때문에 자녀 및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. 세 번째는 자연의 정화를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방역 때문에 많은 공장이 작업을 중단했으며 일부 과학자들에 따르면 일부 지역의 음, 강과 바다, 공기까지 깨끗해졌다고 합니다. 앞에서 언급했다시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전염병으로 인한 어려움과 불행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현실에 적응하고 있으며 이 시기 덕분에 평소에 몰랐던 소중함을 알게 되었습니다. 아직 끝나지 않았고 진행 중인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끝까지 우리의 지혜를 모아 슬기롭게, 어, 이겨나가길 소망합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